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립니다. 뭐 정말 어떻게 이 마음을 다 표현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제 이 누님들은 여러분 전국을 돌며 콘서트를 시작합니다. 여러분 콘서트에 와주실 거죠? 골든걸스 콘서트 예매하신 분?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아까 인순이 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녹화, 내일 녹화를 끝으로 이 7개월간, 6개월간의 긴 여정을 방송은 최소한 마치고 이제 누님들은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러 공연장에서 뵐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지난 6개월 동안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뭐 다른 말씀을 드릴 게 없어요. 너무 지나치게 많은 관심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, 그러니까 박미경 씨 요즘 체중도 한 1, 2kg 정도 불고요. 엄청 잘 먹고 무척 행복해하면서 지내고 있어요. 그게 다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은 덕분이거든요. 네, 저희 건강하게 좋은 목소리로 최선을 다해서 무대에 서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행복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